즉각 통과시켜라!
통과시켜라! 통과시켜라! 통과시켜라!
자유한국당 민생 외면하는 필리버스터 즉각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철회하라!
모두 발언하겠습니다. 이제 20대 국회의 마지막 정기국회가 일주일여 남았습니다. 지금부터는 개혁을 위한 파이널 타임입니다. 오직 20대 국회가 못다한 개혁, 민생 입법의 성과를 만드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그래서 정의당은 예산과 개혁, 민생 완수를 위해 4+1 비상공동행동을 제안합니다. 이를 위해서 여야 4당 대표자 비상회의를 추진하겠습니다. 주말 내내 민심은 자유한국당의 아나무인의 민생유린 국회 봉쇄에 대한 비난으로 들끓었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무차별 필리버스터 제안 제기는 국회의원의 포기 선언이자 대국민 선전포고에 다름없습니다. 여론이 악화되자 자유한국당은 민식이법만 원포인트로 처리하자고 합니다. 국민을 기만하는 파렴치한 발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199개 민생법안 가운데 시급하지 않은 게 있습니까? 합의 안 된 게 있습니까? 또 판판이 놀고 있는 대한민국 국회에 시간이 없습니까? 유치원 3법의 경우 한유총 고문 변호사를 지낸 황교안 대표와 사학재단 이사를 지낸 나경원 대표가 있는 정당에 걸맞게 모든 개혁을 도루묵시키는 수정동의안을 내놓았으니 절차에 따라 처리하면 될 일입니다. 왜 도대체 원포인트만 처리해야 됩니까? 오늘 단식을 끝낸 황교안 대표는 복귀 첫날 이 국회가 아니고 청와대 앞으로 간다고 합니다. 민생은 안중에도 없고 오직 개혁을 저지하고 정권을 타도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은 더 이상 국회를 농단하지 말고 다시는 이 국회에 돌아오지 말길 바랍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미 국회를 떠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자유한국당에 대한 미련을 버려야 합니다. 지금은 마지막 개혁의 시간입니다. 분명한 선택을 하기 바랍니다. 양당이 마주보면 극단적인 대결 정치가 되고 양당이 손을 잡으면 야합 정치가 됩니다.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자유한국당에 더 이상 매달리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20대 국회를 여야 4당의 굳건한 공조를 통해 개혁으로 마무리하는 데 심혈을 기울여 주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 여야 4+1 개혁공조 비상회의체를 가동해서 예산을 비롯해 개혁과 민생의 마지막 성과를 만드는 데 최선의 전략을 짜야 합니다. 정의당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의 취지를 훼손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종한 합의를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여야 4+1 개혁공조를 튼튼히 해서 정기국회에서 못다 하면 임시국회를 매일매일 여는 한이 있어도 개혁과 민생 법안을 반드시 처리할 것입니다. 이것이 개혁을 바라는 모든 국민들께 드릴 수 있는 20대 국회의 마지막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